네, 보도국입니다. 얼마 전 수원시의회 국민의힘이 남북협력기금 관련 조례를 폐지하겠다는 조례안을 발의했습니다. 그러자 더불어민주당이 이에 반대하고 나섰는데요. 수원시뿐만 아니라 다른 지역에서도 이 남북협력기금 폐지 움직임이 확산되는 분위기입니다. 폐지 논란의 중심이 된 남북협력기금은 무엇인지 등을 자세히 취재 중입니다. 안양시는 재난지원금을 지급토록 하는 추경 예산안을 시의회에 상정했습니다. 코로나십구 방역도 해제되고 있는 마당에 웬 재난지원금이냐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. 이 추경 예산은 최근 급등한 난방비와 전기료 폭탄을 맞은 안양시민 모두에게 재난지원금으로 지급하겠다는 것입니다. 안양시민들은 언제, 어떻게, 얼마나 이 지원금을 받을 수 있는지 자세히 알아보고 있습니다. 군포시는 군포시 청사 사용 및 관리에 관한 규정을 개정하겠다고 행정예고했습니다. 이 예고안을 자세히 보면 청사 시설물을 사용하려면 시의 승인을 받도록 하겠다는 것인데요. 기존의 사용신고제에서 사용허가제로 바꾸겠다는 겁니다. 이에 시민단체들은 기자회견도 시장의 허가를 받고 신고해야 하는 것이냐며 반발하고 나섰습니다. 이 소식도 오늘 저녁 일곱 시 Btv 뉴스에서 자세히 보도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의 방송 Btv 뉴스는 주민 여러분의 의견이 우리 지역 발전에 적극 반영될 수 있도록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. 시민 여러분의 많은 제보와 시청 바랍니다.